많이 힘드셨겠습니다. 당장 빚에 시달리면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숨이 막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도 조금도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스님이라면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지금의 빚은 당신의 삶 전체가 아닙니다. 잠시 삶이 기울어진 자리일 뿐입니다. 첫째, 급한 마음부터 가라앉히셔야 합니다. 빚은 서두를수록 판단을 흐리게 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한 번에 해결하려는 결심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기 위한 숨고르기입니다. 둘째, 혼자 감당하려 하지 마십시오. 상담을 받거나 제도적인 도움을 알아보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삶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드러내는 순간 막연한 공포는 숫자와 계획으로 바뀝니다. 셋째, 오늘 하루를 지키는 데 집중하십시오. 내일의 빚은 오늘 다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식사, 오늘의 잠, 오늘의 마음은 지킬 수 있습니다. 사람은 버텨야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넷째, 스스로를 너무 탓하지 마십시오. 잘못은 고칠 수 있지만 자신을 미워하면 다시 설 힘이 사라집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처벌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이 말씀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빚은 당신을 재촉할 수는 있어도 당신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는 못합니다. 오늘 이렇게 도움을 구하신 것만으로도 이미 한 걸음은 건너오셨습니다. 지금은 크게 해결하려 애쓰지 마시고 작게라도 숨이 트이는 선택 하나만 하십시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